보안 시스템을 설계할 때 외부 공격자가 내부까지 못 들어오게 단계별 방어선을 두는 게 기본이에요. 집으로 비유하면요. 대문 밖이 인터넷, 마당이 중간 완충 구간, 현관문 안이 집 내부인 거죠. 네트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구조가 바로 비신뢰, DMZ, Trust 구분 보안 모델이에요. 먼저 비신뢰 영역은 외부 인터넷과 직접 연결되는 부분으로 누구나 접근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공격 위험이 가장 높습니다. 그 다음은 DMZ입니다. 외부 접근은 허용하지만 내부망으로는 직접 연결되지 않도록 완충지대를 만드는 것입니다. DMZ에는 웹서버, 이메일 서버 같은 외부 서비스를 배치합니다. 마지막은 Trust 영역입니다. 회사 내부망, DB 서버, 민감한 데이터가 위치한 구간이죠. 보안 통제가 가장 엄격한 곳입니다. 그림을 보면요. 왼쪽은 Wide Area Network, 클라우드 모양의 외부 인터넷이고요. 중간은 DMZ입니다. 여기엔 웹서버나 메일 서버가 위치하죠. 그리고 오른쪽 Trust 영역은 내부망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각 구간마다 방화벽이 경계를 지켜주고 방화벽 정책에 따라 접근을 제어합니다. 각 영역별 특징을 정리할게요. 먼저 비신뢰 영역은 외부 네트워크와 연결되며 최소한의 보안 정책만 적용합니다. IPS나 방화벽을 통해 트래픽을 철저히 모니터링해야 해요. DMZ는요, 외부 사용자에게 제공하는 웹서버, 메일 서버가 위치합니다. 중요한 점은 내부망과의 연결은 반드시 방화벽을 거쳐야 해요. 또한 DMZ는 외부 노출 특성상 설정 및 유지 보수에 추가 비용과 관리 노력이 발생합니다. Trust 영역은 내부 직원과 시스템이 위치한 공간으로 다중 인증, 암호화 정책 등이 필수입니다. 보안 정책 오류가 발생하면 내부 네트워크가 외부에 노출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세 영역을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비신뢰 영역은 집 밖에 해당하며 보안 수준이 낮고 외부 인터넷과 직접 연결되는 구간입니다. DMZ 영역은 마당처럼 중간 완충 역할을 하며 보안 수준은 중간이고 외부 사용자에게 웹서버, 메일 서버 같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특히 DMZ 영역은 전자상거래 사이트 접속자 같은 외부 사용자들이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구간입니다. Trust 영역은 집안, 즉 내부 공간에 해당하며 보안 수준이 가장 높고 중요한 데이터와 시스템이 저장되는 구간입니다. 네트워크 흐름을 보면요. 외부 트래픽은 비신뢰 영역에서 DMZ까지는 접근을 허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DMZ를 거치지 않고 바로 Trust로 들어오는 건 절대 허용하면 안 됩니다. 반대로 내부망, 즉 Trust에서 DMZ로 나가는 것은 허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서버 관리 같은 경우죠. 하지만 Trust에서 바로 외부로 나갈 때는 방화벽에서 철저히 제어해야 합니다.
이렇게 영역별 흐름을 단계적으로 통제하는 게 가장 안전한 보안 구조입니다. 정리해 봅시다. 비신뢰, DMZ, Trust, 이 세 구간은 네트워크 보안의 세 단계입니다. 외부에서 내부로 올수록 보안 수준은 점점 높아지고 각 구간은 서로 다른 역할과 정책을 가집니다. 답안을 쓸 때는 정의, 역할, 위치, 접근 흐름, 그리고 보안 정책까지 논리적으로 연결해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집중해서 잘 따라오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